굉장히 작죠? 안녕하세요. 자, 르노 트위지 본격적인 시승을 시작합니다. 사이드를 풀고 go go. 이게 뭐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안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부드럽게 움직여요. 아, 역시 전기차 좋아 좋아. 그리고 노면에 이 진동이나 이런 것들을 그대로 그대로 전해줘요. 바이크 같아. 아, 덥다. 아, 덥다. 아, 많이 덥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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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브레이크를 잡거나 할 때는, 아니면 엑셀을 떼거나 그러면 회생 제동 장치가 들어와요. 그래서 전기를 조금이나마 충전시키고 아껴 쓸 수 있는 거죠. 창문이 없어서 바람소리랑 시끄럽긴 한데 그냥 갈 거야. 우왕.